자, 에프티엑스 창업자 고사 위기, 가상화폐 업계 구원투수로 등장. 지금 최근에 제일 많이 본 기사들이라던가 인물, 코인판 화제 인물을 꼽자면 에프티엑스 씨이오 샘 뱅크먼 프리드가 될 겁니다. 이 뽀글뽀글은 아마 저보다 나이가 어릴 거예요. 이십 대 후반으로 알고 있는데, 샘 뱅크맨, 아 또 이거 샘 뱅크맨 또 혼나는데 또 샘 뱅크먼 프리드, 이제 얘가 아마 이제 코인판에서 지금 제일 핫할 건데, 핫한 이유가 있었어. on-chain 데이터를 보니까 지금 코인판에 자금을 좌지우지하고 DeFi 플랫폼들 막 살려준다, 자금 대주고 대출해주고 하는 애들이 에프티엑스 얘네입니다. 얘네 플러스 알라메다 리서치까지. 알라메다 리서치 얘 거죠. 자금을, 돈이 몇 조 가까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우리 바이든 대선 캠프 칠십억 밀어 넣었죠. 개인 지원해준 금액 이 등이라고 합니다. 바이든이 좋게 보고 있을까 안 보고 있을까? 얘기 나왔는데 언론에 모른다고 했습니다. 근데 칠십억을 밀어 넣어줬는데 모를까? 미국 정부에서 안 밀어준다? 민주당이? 자, 지금 그 에프티엑스 창업자 샘 뱅크맨 프리드, 얘가 블록파이 얼마 전에 인수한다고 얘기 나왔었죠. 근데 인수 안 한다. 또 뭐 그런 그 그런 기사들 항상 뭐 인수한다 그러면 아니다, 그런 기사들 같이 나와요. 의미 없다는 거. 뭐가 그 굴뚝에 또 연기 날라 있다고 진짜 연기 나는 겁니다. 굴뚝에 뭔 말이 오고 갔기 때문에. 자, 보이저 디지털 칠억 오천만 달러를 구제금융을 지원했다. 보이저 디지털이 또 쓰리에로 캐피탈이랑 연관이 되, 되어 있죠. 그래서 또 자금을 빌려줬었는데, 만약에 쓰리에로 캐피탈이 파산된다 그러면 돈을 못 받는데, 그렇기 때문에 보이저 디지털 얘네들이 그 알라메다 리서치가 얘네들한테 돈을 좀 이렇게 빌려준 거죠. 그리고 또 블록파이에 이억 오천만 달러 한도로 블록파이 revolving credit, 여기에 마이너스 통장입니다. 마이너스 통장. 그래서 대출금 한도 내에서 자금을 계속해서 빌려줄 수 있는 거, 요것도 블록파이한테 자금을 대줬죠. 자, 그래서 또 알라메다 리서치가 유에스디씨 이런 것들 보이저 디지털에 오억 달러를 빌려주고, 돈이 지금 자금력이 있다는 거예요. 뒤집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가상화폐 구원투수로 등장을 했다, 이런 내용이 지금 있는데, 자, 요거 기사 보신 분, 자, 금융시장 넘버는 코인거래소 에프티엑스 미국 로빈후드 인수 검토, 이거 기사 보신 분, 이거 기사 보고 어떤 생각 들으셨나요? 우리 코인이슈 방송 보시는 분들은 딱 이 기사 보자마자 야, 코인이슈가 말한 대로 가는구나. 우리 뽀글뽀글 우리 샘뱅크가 이거 하겠구나. 딱 하면 척, 딱 하면 끝 하셔야 됩니다. 요 기사 보면 우리 진짜로 한국 통틀어서 우리 코인이슈 방송 보신 분들 이거 알고 계셔야지. 진짜로. 뭐 하겠다는 거예요? 경계가 사라진다. 주식시장도 이십사 시간 되겠구나. 맞는 말이지만 딱 나와야지. 뭐 하겠다는 거. 자, 미국 주식을 코인으로 살 수 있게끔 하겠다. 인수하겠다. 암호화폐든 주식이든 뭐든. 자, 요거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뭔 내용인지 뒤집어집니다. 진짜로. 가상자산 거래소 에프티엑스가 미국의 온라인 증권거래 플랫폼 로빈후드를 인수하는 것으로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로빈후드가 어떤 플랫폼이냐면 미국 거의 한 천만 명 이상 사용을 하고 있는 뒤집어지는 거래 플랫폼입니다. 미국 주식도 살 수 있고 암호화폐도 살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종합 플랫폼이에요. 근데 요게 얼마 전에 샘 뱅크먼 프리, 샘 뱅크먼 프리드가 로빈후드 지분을 칠 점 육 퍼센트 정도 인수를 했죠. 근데 이번에는 인수, 그, 아, 인수가 아니죠. 지분을 인수했죠. 근데 아예 통째로 인수한다는 기사가 나와요. 근데 뭐 다른 기사는 아니다. 그 얘기는 잘못된 거다. 이런 또 기사들도 나옵니다. 근데 항상 어떤 기업을 인수하거나 뭐 합병하거나 뭐 에이엠에이 하거나 뭐 그런 기사들이 나오면 다 같이 똑같이 나와. 아니다. 오보다. 이런 기사들이 같이 나옵니다. 자, 지금 샘 뱅크먼 프리드가 이렇게 로빈후드를 지금 인수를 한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난 일 분기 로빈후드 매출이 전년 동기보다 사십삼 퍼센트 급감했고 현재 주가는 연초 대비 오십 퍼센트 가까이 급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월 활성 이용자 수도 지난해 천칠백칠십만 명에서 올해 천오백구십만 명, 거의 한 백칠십만 명, 거의 이백만 명 가까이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뭔 뜻일까? 로빈후드 매출도 사십 퍼센트 급감했고 주가도 연초 대비 오십 퍼센트 빠졌어. 이용자 수도 이백만 명이 빠졌어. 지금 좋지 않은 이 로빈후드 주식을, 로빈후드를 인수하겠대. 이 뽀글이 머리가, 에프티엑스 씨이오가. 인수해서 뭘 하겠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안 좋은 걸 인수할까? 자, 인수 검토 보도에 로빈후드 주가가 십사 퍼센트가 급등했다고 합니다. 십사 퍼센트가.
싸게 매수하겠다. 물론 맞겠죠. 근데 지금 이렇게 안 좋은 거를 싸게 매수해서 뭐를 하겠다? 지금 그 샘뱅크, 샘 뱅크먼 프리드가 돈이 얼마나 많냐면, 자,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진짜 뒤집어집니다, 얘가. 요게 이번에 이제 하락장 때 비트코인 가격 빠졌을 때 차트입니다. 지표예요. on-chain 데이터인데, 지금 어떻게 그 비트코인 시장의 자금을 누가 좌지우지하고 있냐면, 일단은 샘 뱅크 프리드먼, 샘 뱅크맨 프리드, 얘가 지금 좌지우지하고 있는데, 자, 보세요. 하얀 색깔 이 표시가 비트코인 가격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쭉 빠지죠. 지금 이렇게 쭉 빠집니다. 그리고 빨간 색깔 그래프가 에프티엑스 거래소 유입량이에요. 유입량. 자, 이게 쭉 가다가 비트코인 가격이 미친 듯이 빠지니까 어떻게 돼요? 유입량이 쭉 늘어나죠. 에프티엑스에서. 자, 코인베이스 파란 색깔 쭉 가다가 살짝 늘어납니다. 바이낸스 쭉, 전세계 일 등 바이낸스 거래소인데 쭉 가다가 살짝 늘어나요. 거기 위에 에프티엑스가 쭉 일 등 위에 있죠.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거래소보다 거래량이 더 많았던 게 에프티엑스입니다. 이거 뭔 뜻이에요? 비트코인 가격은 지금 하강을 찍고 있는데 내리꽂고 있어. 근데 에프티엑스에서 유입량은 미친 듯이 늘어나. 이게 뭔 뜻이에요? 뭘까 이게? 에프티엑스에서 던졌다는 겁니다. 던졌다는 거예요. 비트코인 가격 싹 빠지죠. 던졌다는 겁니다. 지금 비트코인 하락장이든 뭐 상승장이든 자금 움직이는 애들이 에프티엑스 거래소 얘네들, 얘네라는 거예요. 좌지우지하고, 좌지우지하고 있는 게. 발음 조심하셔야 됩니다. 죄송해요. 좌지우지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자, 보시면 지금 무슨 다 기사 보면은 에프티엑스, 뭐 샘 뱅크먼 프리드, 뽀글머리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건데, 지금 보시면은 오월달, 유월달 에프티엑스 거래소 입금량이 급증했다고 합니다. 급증했다고 해요. 에프티엑스 거래소의 입금량이 급증해 그때마다 비트코인 가격 어떻게 됐어요? 대체로 급락했다는 겁니다. 우리 루나 폭락 사태 때 어디서 했다 그랬죠? 관련된 거래소 두 군데.
한 군데 크라켄 있었죠. 또 한 군데 에프티엑스입니다. 얘네들이 샀다 팔았다 했다는 거예요. 던졌다 샀다. 얼마 전에 우리 골드만삭스 셀시우스 인수한다 얘기 나오죠. 이런 기사들이 유에스티를 누가 흔들었을까? 공매도를 누가 때렸을까? 다 나오는 겁니다. 에프티엑스 크라켄 여기서 샀다 팔았다 했다는 겁니다. 오월달, 유월달에. 지금 비트코인 십칠 점 오 케이 간 것도 똑같이. 지금 자금을 갖고 흔들어대는 게 블록파이 이억 오천만 달러 마이너스 통장 내줬죠. 그리고 보이저 디지털 에프티엑스에서는 안 되니까 알라메다 리서치로 칠억 오천만 달러 거의 일조 가까이를 구제금융을 해줍니다. 지원을 해줘요. 이게 뭔 말이에요? 만약에 지원해줘서 안 된다. 싸게 먹겠다는 거예요. 블록파이도 마찬가지고. 자, 소름 돋는 거 이제 얘기해 드릴게요. 에프티엑스에서 로빈후드를 인수한다고 이제 검토 기사가 났습니다. 금융시장 넘버는 코인거래소 에프티엑스 미국 로빈후드 인수 검토. 자, 이 기사 보시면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야, 이제 진짜로 코인으로 미국 주식을 살 수 있는 날이 오겠구나, 오는구나. 딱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어떤 코인? 비트코인 아니죠. 리플 아닙니다. 이더리움 아니죠. 어떤 코인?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진짜 커지겠구나. 로빈후드 매출이 사십 퍼센트 까, 까졌고 주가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어. 활성 이용자 수도 이백만 명이 줄었어. 이렇게 안 좋은데도 인수해서 뭐 하겠다는 거예요? 로빈후드 에프티엑스 씨이오가 미국 주식 살 수 있게끔 하겠다는 겁니다. 제가 그 미국 주식이랑 이제 주식이랑 코인판이랑 같이 구분점이 없어질 거다. 경계선이 없어질 거다. 말씀을 드렸었죠. 이십사 시간 주식 살 수 있게끔 될 거다. 최소주가 아니라 최소 한 주 거래가 아니라 최소 영 점 영영영일 주 이런 식으로 사토시 개념으로 거래하게 될 거다. 주식의 코인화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좋아하는 미국 애플, 테슬라, 아마존, 뭐 옥시덴탈 이런 미국 주식들을 앞으로 코인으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코인? 스테이블 코인. 골드만삭스 씨이오랑 우리 에프티엑스 씨이오 뽀글이랑 카리브해에서 만났죠. 비밀리에 만났습니다. 만나서 어떤 얘기했다고 말씀드렸죠? 우리 에프티엑스 상장되면 상장시켜줄 때 자금 너네가 조달해줘라. 아이피오 상장할 거다. 응, 알았어. 그러면 너네 뭐 원하는데? 우리 골드만삭스 서클 투자했지 않냐? 서클이 뭐 찍어내요? 유에스디씨 찍어내잖아. 스테이블 코인. 너네 앞으로 지금 에프티엑스 거래소가 이미 그 아마존이나 애플, 테슬라 같은 그 미국 주식들을 코인으로 살 수 있게끔 지금 플랫폼을 만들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코인 살, 그 미국 주식 살 수 있게끔 어떤 스테이블 코인을 밀어줘? 유에스디씨 스테이블 코인을 밀어줘. 서로 딜이 된 겁니다. 골드만삭스랑 에프티엑스랑. 자금 뒤집어지게 많은 애들이랑 서로 어떻게 해요? 쇼 붙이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는 이제 에프티엑스 거래소든 뭐 바이낸스 유에스든 코인베이스든 금융기관이 하나 붙어야 돼. 은행과 암호화폐 거래소가 무조건 갖고 있어야 돼. 왜? 이번에 최근에 미국에서 나왔던 규제가 뭐예요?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에 있는 자산들 위험하다. 나중에 코인베이스가 파산나면 너네 보장 못 받아. 그러면 코인베이스에 있는 자산들을, 코인들을 누가 custody해요? 미국 금융권, 예금기관, 주에서 인정하는 예금기관이 해야 된다. 걔네 누구예요? 월가, 제이피모건, 웰스파고, 시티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런 은행 애들이 하나는 붙어서 걔네들이 자금을 관리해야 된다. 안전하게. 에프티엑스는 지금 골드만삭스랑 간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골드만삭스가 셀시우스 인수하고 에프티엑스가 블록파이 뭐 인수하는 그 방향으로 가서 인수 안 하더라도 에프티엑스 뭐예요? 미국 주식을 살 수 있게끔. 근데 그 미국 주식 사는 거 유에스디씨 스테이블 코인으로. 스테이블 코인 누가 만들어요? 서클. 서클 누가 투자했어요? 골드만삭스. 지금 이거 하겠다는 겁니다. 로빈후드 인수해서 로빈후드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을 스테이블 코인으로 구매할 수 있게끔 하겠다는 겁니다. 뽀글이가. 이해되셨나요? 자, 이런 것들을 딱 소름 돋게 알고 계셔야 돼. 이번에 골드만삭스에서 코인베이스 주식을 팔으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골드만삭스가 코인베이스 주식을 팔라 그래요. 이게 뭔 얘기일까? 리포트를 발표를 해요. 매도를 해야 되지 않겠냐. 진짜 실제로 코인베이스 주가가 십 퍼센트가 빠집니다. 십 퍼센트가 빠져요. 이거 전에 뭐가 있었냐면, 자, 코인베이스 골드만삭스 매도 리포트에 십 퍼센트 뚝 떨어졌는데 금융시장 저승사자 세 마리가 있어요. 자, 한번 올려주세요. 금융시장의 저승사자 세 마리. 누군지.
세 마리라고 하면 세 개의 기관, 무디스, 피치, 에스앤피. 기업들을 신용등급을 조정을 해주는 우리 무디스. 무디스 뭐 미국 거죠. 미국 정부 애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골드만삭스도 미국 정부죠. 무디스에서 코인베이스를 비에이 투 등급에서 비에이 쓰리로 하향을 시킵니다. 그러면서 골드만삭스에서 투자 의견을 투자 의견 그 매도 리포트를 발표를 하죠. 그리고 최근에 코인베이스에서 또 전체 인력의 십팔 퍼센트인 천 명을 감원하겠다. 천팔백 명이 아니구나. 십팔 퍼센트. 아까 바뀌었네요. 십팔 퍼센트인 천 명을 감원한다고 발표합니다. 코인베이스 어떻게 될까? 주가 하락하죠. 근데 지금 에프티엑스는 미친 듯이 잘 나가. 그럼 누가 지금 밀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골드만삭스, 코인베이스 아래로 끌어당기고 골드만삭스가 지금 에프티엑스 밀어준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런 것들 다 보고 계셔야 돼요. 앞으로 어떻게 판이 돌아가는지, 블록체인 판이 암호화폐 거래소가 어떻게 되는지. 바이낸스 유에스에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현물상에 대한 거래 수수료를 아예 안 받겠다. 바이낸스 유에스가 비트코인 거래, 현물 거래하면 이젠 수수료 안 받을게. 무료야. 라는 얘기를 합니다. 이 기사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야, 바이낸스 역시 앞서간다. 전 세계 일 등 암호화폐 거래소. 그런 생각이 드셨나요? 아니면 아, 바이낸스 써야겠다. 좋다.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은? 위험. 지금 어렵구나. 항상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야, 바이낸스 역시 잘 나간다. 경쟁력에서 앞서가는구나. 아니죠. 바이낸스가 얼마나 힘들길래 거래 수수료를 제로로 했을까? 제공을 하는 거를 바꿨을까? 물론 alt에 대해서는 수수료를 받는다고 합니다. 근데 비트코인 현물상에 대해서는 거래 수수료 안 받겠대. 이거 뭐예요? 바이낸스 힘들다. 힘들다는 거예요. 거래소에서 거래 수수료를 받아먹는데 힘들다는 겁니다. 뭐라도 해야겠다. 에프티엑스 지금 뒤집어지 잘 나가죠. 코인베이스도 휘청휘청 거립니다. 물론 코인베이스 뭐 없어진다, 위험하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무조건 은행 붙어가지고 살아남을 건데, 앞으로 이제 판도를 봤을 때 코인이슈가 예전에 그 예전이 아니지 그 한 이, 삼 주 전에 실시간 방송으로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반감기 때 전세계 이미 일 위 암호화폐 거래소가 바뀌었다. 파산이 되거나 그 위치에서 떨어졌다, 내려왔다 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마운트 곡스 파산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반감기 때 이천십칠 년도 전세계 거래량 일 위 누구예요? 빗썸이었죠. 근데 빗썸 해킹 이슈랑 이것저것 터지면서 칠 위까지 내려옵니다. 지금은 뭐 칠 위도 안 되죠. 그 다음 암호화폐 거래소 일 등이 바이낸스예요. 이번에 비트코인 반감기 때 바이낸스 자리에서 내려올 겁니다. 물론 바이낸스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없어진다, 위험한다 그 뜻은 아니에요. 근데 일 위 자리를 지킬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그 일 위 자리 누가 지금 올라오고 있다? 에프티엑스. 진짜 굉장히 커질 겁니다. 진짜 많이 커질 거예요. 만약에 로빈후드 인수해가지고 미국 주식 스테이블 코인을 살게 한다고 하면 진짜 많이 커질 거예요. 에프티엑스. 이해되셨죠? 아마 코인베이스만큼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지금 그 인프라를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에프티엑스도 약점이 있어. 진짜 큰 약점이 있어. 뭐가 있을까? 에프티티. 에프티티 토큰. 에프티엑스 거래소 자체 발행한 자체 플랫폼 코인 에프티티 있죠. 요거 위험합니다. 요거가 있으면 미국에서 좋게 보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도 이제 본사를 계속해서 다른 데로 뭐 아랍이나 이런 쪽으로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카리브해랑 에프티티 토큰 위험하다. 요거. 에프티엑스가 잘 나가는 건 맞다. 앞으로 전세계 일 위 거래소 될 가능성도 충분하다. 근데 에프티티가 걸린다. 위험하다. 코인이슈님 지금 뽀글이가 돈도 많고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에프티티 토큰 가는 거 아닌가요? 가격 올라갈 수 있겠죠. 근데 앞으로 전세계 암호화폐 규제에 관련해서 암호화폐에서 발행하는 플랫폼 코인은 위험하다. 와즈르 X든 에프티티든 바이낸스 비엔비든 에프티티 토큰은 여전히 위험한 거 맞다. 그래서 매수는 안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 자, 그래서 이것도 손바꿈이에요. 암호화폐 거래소도 손바뀜이 된다. 앞으로 일 등이든 이 등이든 삼 등이든 바뀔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